뭔가 오늘 대학생 같은데? 요렇게.
그것도 먹지.
뭐? 파전?
응.
근데
그치.
평상시에 왜 쓰노?
어?
추워서?
바람 불 때.
아, 다 팔렸던데?
다 팔렸지, 아까.
이것만 해도 비싸다.
헬멧이 진짜 비싸다.
그래, 99,000원 아니?
헬멧이 할인해. 아니야.
무겁다.
콩나물이 아니라 부대찌개 오랜만이다.
진짜 오랜만이다.
코스트코 갔다가 산 양말. 봉투. 그리고 이거는 코스트코에서 산 코듀로이 바지.
이게 다 반팔.
짱짱.
야, 뭐 다 말라 감이? 어? 방바닥이 뜨면 뭐 다 말라?
짱짱.
합니다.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근데 스키 타면 더 아플 텐데.
우와, 24가 크다.
그니까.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어. <laughs> 금봉이 휴게소라는데. 진짜 완전 추워. 너는 뭐 처음 걷는 펭귄이야?
오징어가 되지 않을까?
<laughs> 아니 그래, 옆에 애기들도 많고 그랬으니까 부끄러울 수 있어.
안 부끄러워. 키가
막 걷기 시작한 펭귄. 근데 감자튀김 양이 미쳤어.
맞나?
아니. 시야 그래서 강습 후기.
졸라 힘들어.
아니 근데 엄청 늘었잖아. 그 선생님이 동영상도 찍어줬대.
진짜?
응.
보자.
아니 이따 보내준대.
가민이 폰으로 준대.
어휴,
기대할게.
뭘 기대해. 아, 나 진짜 체력 다 후진해. 나 지금 다리가 완전 후들후들 떨려.
진짜? 천천히 가, 천천히.
몸 비틀시면 안 돼요. 그렇죠. 자, 여기서 뒤에 크게 벌리면서 멈춰볼게요. 네. 자, 이쪽으로.
의자에 휴대폰 빠진 사람. 시리야. 안 되네. 아니, 신발 벗으니까 해방감이 미쳤다. 수여, 짜릿해.
양말 없어, 양말? 양말?
아, 조심. 아, 수여, 근데 그거 무서워할 수밖에 없다. 하지만 너 또 먹는 친구들. 지금 오늘 몇 끼째고?
와, 너무 크다. 배는 진짜 고픈데 몸이 힘들어서 이제 서브웨이 입으로 먹는 건지 코로 먹는 건지 모르겠다. 이렇게 내려가.
아니, 스키 잘 타서 신난 거 보소.
돌이 비칠 정도.
우리가 타고 온 버스를 타러 가는 길. 맛있겠다. 저거 맛있겠다, 저거.
나쁜 놈. 잘 먹겠습니다.
뭐 대충 10시부터 탔다 치고 한 3시 반쯤에 반납했어.
먹어도 돼?
어. 사우나 엔딩. 가서 지지고 오겠습니다. 다음에 또 갈 거지요?
갈증 나.
아, 아니, 다음에 또 갈 거지.
갈증 나. 아따, 몸 뽕이 제대로 살아있네.
스키장 후기 너무 재밌었다. 근데 확실히 사우나까지 무조건 해야 될 듯.
입술 바짝바짝 말라.
다음에 또 가기로.
너 애플망 망고 안 먹잖아.
그럼 그래.
블루베리도 안 먹나?
응.
그거 시키면 오빠가 다.
리뷰에 대한 그거가.
아니, 그냥.
진짜 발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.
힘을 별로 안 주셔도 돼요.